안녕하세요, 알토리코입니다. 오늘은 로즈마리 워터나 아니면 한방수를 이용한 액상 샴푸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샴푸 만들기 고체로는 저번에 제가 약산성 샴푸바를 해드렸는데 액체 샴푸는 한 번도 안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액상 샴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 메인은 로즈마리 워터를 사용할 거예요. 저는 저희 아들이 머리에 기름지기 때문에 로즈마리 워터를 잘 사용하거든요. 남자분들이라든지 두피에 문제가 있다든지 탈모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한방수를 이용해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한방수는 저 같은 경우는 어, 어성초하고 자소엽 녹차를 이 대 일 대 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요것과 함께 사용하는 게 에스피노실리아라든지 시카카의 네트를 일 대 일 대 일로 다 비율로 맞춰서 한방수를 만들어 놔요. 냉동고에다가 만들어 놔서 하나랑 또 하나랑 서양 허브랑 우리 동양 허브를 섞는 거죠. 섞어 가지고 어, 면보에 걸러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한방수가 만들어지고, 아니면 재료 구입처에서 보면 한방수라고 팔 거예요. 이런 게 귀찮으시면 한방수 사서 하시면 될 겁니다. 오늘은 로즈마리 워터를 이용할 거예요. 오백 그램을 만들어 볼 건데요. 로즈마리 워터 자체를 삼십오 퍼센트 잡을 거예요. 삼십오 퍼센트 해서 오백 그램이면 백칠십오 그램입니다. 처음에 정제수 대신으로 사용하는 거죠. 백칠십오 그램이고, 그 다음에 글리세린 같은 경우는 저는 유기농 글리세린 쓰고 있거든요. 뭐 그냥 글리세린 상관없습니다. 오 퍼센트 해서 이십오 그램이네요. 나중에 열을 가해 줄 거예요. 점증을 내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내추럴 베타인 같은 보습제를 물에 여기 수성층에 타줄 거예요. 내추럴 베타인도 오 퍼센트 해서 이십오 그램 넣습니다. 이거는 사탕수수에서 얻어지는 보습제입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열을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hot plate 사용할 거예요. 여기까지 수성층이에요. 온도가 육십오 도 이상 될 때까지 해주셔야 되는 게, 오늘 점증제를 사용하는 게 코카마이드 엠이에이예요. 이거는 비이온이에요. 지방산에서 추출하는 거기 때문에 거품을 촉진시키고 점증도 내준다는 거죠. 이건 칠십오 도 이상에서 녹아요. 그래서 이거는 칠십오 도까지 올려야 되겠죠. 그러면 디엘에스도 들어가는데 이거 음이온 계면활성제고 어, 디엘에스는 disodium lauryl sulfoxinate예요. 이게 전부 다 분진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엘이에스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이온이겠죠. 이거를 먼저 넣어야 돼요. 이건 육십오 도 이상에서 녹아요. 그러니까 육십오 도 이상 되고 칠십오 도 이상 돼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같이 넣어줄 겁니다. 온도를 올려주는 거죠. 온도 안 올려주면 이거 안 녹아요. 아니면 이거 지금 수성층을 계량했잖아요. 그러면 액상의 계면활성제를 같이 먼저 넣고 온도를 올리셔도 돼요. 그러고 나서 내려서 첨가제를 넣고 보존제 넣고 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만드는 데 있어서 공식이니까 공식화해서 어, 레시피는 이렇게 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표면 온도만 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담그는 거 유리 온도계 좋아해요. 진짜 정확해요. 그래서 이게 여기가 터지거나 하면 빨갛게 나오거든요. 그런 거 있을 때는 그냥 바로 교체해 주시면 돼요. 지금 육십오 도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디엘에스 먼저 넣을게요. 분진이 있으니까 마스크 꼭 끼고 하시면 됩니다. 점증 내주는, 그 다음에 코카마이드 엠이에이도 같이 넣을게요. 자, 이러고 나선 이제는 불 끕니다. 전부 다 이 화장품이라든지 샴푸 같은 거 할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최대치 용량이에요. 어, 디엘에스 같은 거는 지금 보니까, 어, 우리가 샴푸, 두피나 바디 쓸 때 max치가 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저는, 어, 오 퍼센트 썼습니다. 오 퍼센트 썼고, 그 다음에 코카마이드 엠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max보다는 min으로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게 내려가야지 점증이 생기겠죠? 이제 다 녹았어요. 이제 조금 식혀주고 나서 계면활성제 넣고 첨가물 넣고 완성되는 걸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디엘에스 음이온 계면활성제를 넣었어요. 그 가루기 때문에 먼저 풀어놨습니다. 온도를 올려서. 그 다음에 액체 상태의, 어, 계면활성제를 넣어 볼게요. 세정력을 조금, 요거는 높였다기보다는 세정력이 좀 있어요. 피씨지라고 해가지고 potassium cocoyl glycinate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음이온 계면활성제인데 이거 이십 퍼센트 넣을 거예요. 이십 퍼센트 해서 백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계면활성제 거품 나잖아요. 여기 따라서 이렇게 하시면 거품이 덜 납니다. 그 다음에 비이온 계면활성제 한번 저어주고, 비이온 계면활성제 decyl glucoside 십 퍼센트 해서 오십 그램 넣어줄게요. 점증을 내기 위해서는 양이온을 많이 쓰거든요. 원래 양이온이 하는 역할이 점증 주고 머릿결 부드럽게 하고 하는데, 저는 양이온을 쓰게 되면 머리 두피에 뾰루지가 바로 나요. 그래서 두피가 엄청 예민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양이온을 쓰지 않았어요. 저 점증 내는 코카마이드 엠이에이도 비이온입니다. 지방산에서 추출한 거. 그래서 실크 아미노산 삼 그램 넣을게요. 머릿결 부드럽게 하는 삼 그램 삼 퍼센트죠. 그죠? 그래서 십오 그램. 추출물 중에서는 에스피노질리아를 넣을 거예요. 인디언들이 모발에 많이 사용했어요. 비타민 나무라고도 하고, 그래서 영양분이 참 높은 거예요. 그래서 에스피노질리아 추출물 넣어줄게요. 한번 저어줍니다. 그 다음 어, 이 탈모라든지 그 다음에 머리 두피, 모발 상태 때문에 제가 이걸 잘 쓰는데, 노긴이랑 copper 펩타이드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copper 펩타이드가 하는 역할은 모발 생성을 촉진시켜요. 그러니까 탈모가 있는 사람들은 되게 좋겠죠. 그리고 노긴은 탈모를 억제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쓰게 되면 되게 시너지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머리 두피라든지 모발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개를 꼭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 퍼센트씩 넣어줄게요. 그럼 십오 그램씩 넣으면 됩니다. 노긴이에요. 일단 copper 펩타이드 삼 퍼센트 십오 그램이에요. 제가 샴푸는 어, 이게 조금 약산성 샴푸로 오늘 만들어 볼 거거든요. 로즈마리하고 에스피티까지 보존제까지 넣을 건데, 보존제까지 넣고 나서 구연산물을 사 퍼센트 넣을 건데 이십 그램 넣으면 되겠죠. 구연산물 해놓은 거 제가 넣겠습니다. 구연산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로즈마리. 로즈마리는 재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버베논을 쓸 거예요. 일 퍼센트 해서 오 그램 넣을게요. 향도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돼요. 굳이 로즈마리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에스피티, 그러니까 욕실에 있는 거는 진균까지 잡기 위해서 제가, 어, 무방부제 보존 처리 추출물 해서 에스피티를 씁니다. 그러면 이 점 오 그램이 되겠어요. 끝이에요. 이러면 이제 잘 저어주면 되겠죠.
보이세요? 약간의 점증? 저는 이 정도 점증 괜찮거든요. 조금 지나면 더 납니다, 점증은. 여기서 이제 용기에 부어 보겠습니다. 미리 용기 소독은 해 놓으시고 이렇게 말려 두시면 돼요. 이제 넣어 볼게요. 에탄올 있죠? 에탄올을 한번 닦아준 후에 스티커 붙일게요. 그러면 깔끔하게 붙일 거예요. 저는 스티커를 자연으로 해서 투네이처에서 잘 삽니다. 좀 고급져요. 제 눈에는. 이쁘죠? 붙이는 지점 생각하시고 밑에 떼주시면 돼요. 이러면 오늘 샴푸 만들기는 끝이 납니다. 오늘 액상 샴푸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내용이 좋았다면 공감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알토리코였어요.